본 프로그램은 경계성 지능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개발되었는데요. 학생들을 대하다 보면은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을 5분의 2로 계산하는 친구들을 보게 됩니다. 이 친구들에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개입을 해야 될지 굉장히 좀 곤란하실 때가 있는데요. 이렇게 초등학교 학습 수준부터 결손이 시작되어서 중학교 학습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반복학습, 그리고 시각적인 자료를 활용하는 점, 그리고 전차시와 다음 차시의 연계성을 굉장히 강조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친구들이 초등학습 수준에서의 결손이 많이 누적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수준의 기초적인 개념부터 중학교 개념까지를 함께 다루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비와 비율 단원인데요. 비와 비율을 설명을 하는 데 있어서 분수의 분모와 분자를 읽고 쓰는 것부터 학습이 시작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자신들이 학습하는 게 언뜻 보기에는 중학교 내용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세분화된 초등학교 기본 개념부터 제시되어 있었기 때문에 소위 말한 해볼 만한 그리고 만만하다는 학습 내용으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경계성 지능 친구들이기 때문에 사실 수업을 시작할 때 저도 마음에 좀 부담감이 있었던 게 사실이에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막상 수업을 해보니까 친구들이 더 뒤에 뭐 더 풀어볼까요? 라고 한다라던가 자발적으로 더 실행을 해보고 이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아이들의 학습 욕구 자체가 아예 없다라고 미리 생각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정말 이 학생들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는 것이 더 중요했는데 거기에는 주목하지 못하지 않았을까. 제가 이 과정을 통해서 마음이 뭔가 이렇게 뭉클했던 지점은, 아, 우리 사회가 드디어 이 친구들에게도 이렇게 전문적인 프로그램을 지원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구나. 아, 그러면 나도 교육 현장에서 외면하고 싶었던 모든 장면들에 외면하지 말고 어떻게든 그 에너지를 끌어모을 수 있는 방법을 좀 더 생각해 봐야 되겠구나라는 배움의 시간도 <laughs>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학교 현장에서 또래와 긍정적인 관계를 맺거나 내지는 관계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중학교 경계성 지능 학생을 대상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또래 학생이 나와서 구체적인 사회적 상황에 대해 실제 상황인 것처럼 연기하는 장면이 이제 영상으로 제시가 되는데요. 학생들은 영상을 통해 사회적 상황에 보다 몰두할 수 있고 시각적, 청각적인 사회적 맥락 단서를 보다 잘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1차 시에서는 개별적으로 이 핵심 기술을 개념적으로 습득을 한다면 2차 시에서는 자연스러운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소집단 활동을 중심으로 배웠던 내용을 다양하게 적용해 봅니다. 특히 2장에서는 학생들이 바람직한 행동을 하기까지의 어떤 일련의 사고 과정을 S 멈춤, T 생각, C 반응의 선택이란 세 가지 단계를 계속 반복적으로 제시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자연스러운 사고 과정을 유목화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 시나리오 영상을 보면서 학생들이 저거 우리 얘긴데? 이거 진짜 우리가 하는 말이잖아 라는 반응을 보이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자신의 사전 경험이나 생각들을 말해주더라고요. 수업에서 교재로 사회성을 가르친다? 처음 이런 생각을 했을 때 되게 너무 난감하더라고요. 저희가 내린 결론은 사회적 상황, 장면이 곧 내용이다 라는 결론을 내렸는데 시나리오를 계속 수정하는 과정을 반복했던 것 같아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비로소 학생들을 위해 세상에 나온다 생각하니 교사로서 또 개발자로서 보람되고 뭉클하다는 생각이 듭니다.